안녕하세요. 동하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무척 감사합니다. 음, 개인적으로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어, 계속 인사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구독해 주셔가지고 구독자가 이천 분도 넘어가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날씨는 많이 춥죠. 날씨 많이 춥고 그렇지만은 새해에도, 어, 건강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어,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하는 바람입니다. 저 또한 많이, 어, 제 개인적인 기도도 하지만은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잘 되시라 마음속으로 많이, 어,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래서 목도리도 하고, 어, 목도 좀 보호할 겸 해가지고 하고 있죠. 그래서 좀 답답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음, 그러니까 좀 더 더 삶이 좀 편안해지시고, 어, 그러니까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어, 경기가 좀 이렇다 보니까 참 걱정이 큽니다. 하지만 이럴 때에는 어쨌든 미래를 위해서 좀 더 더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또 이 사주라는 학문으로, 사주명리라는 학문으로, 어, 축일 피흉한다. 그러니까 길한 것을 좀 추구하고 흉하는 걸, 흉함을 좀 피하는 그런 방법을 개인적으로 좀 더 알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좀 딱딱하고 지루한 강의가 될 수는 있죠. 뭐 가르치는 사람이, 강의를 하는 사람이 좀 더 재미있게 해드리면 좋겠지만은 제가, 어, 그런 부분은 좀 못한 것 같아서, 어, <laughs> 그렇지만은, 음, 그, 뭐 재미는 좀 없더라도 그 내용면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경금 용신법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죠. 그러니까 새해에는 신금 용신법으로 찾아뵙겠고요. 어쨌든 경금 용신법 축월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축월의 경금은 어쨌든 해자 축월이기 때문에 춥죠. 그리고 춥다 보니까 아, 금도 아, 너무 차가우면은 쓰임이 좀 약하다. 그래서 조후적인 측면을 좀 고려해 줘야죠. 그래서 병정 화기를 좀 필요하고, 병정화를 용신으로 잡을 때에는 그러니까 목, 갑목으로서 병정화를 좀 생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을 희신으로 잡죠. 자, 을사생 기축월 경자일주 임오시가 되죠. 그러면은 이 사주를 보면은 뭐 사화 같은 경우는 사축으로 바뀌고, 오화는 좌우충의 천간으로 임수가 누르고 있기 때문에 정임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오화 자체도 좀 약하다 볼 수가 있죠. 이 사주는 어쨌든 오중정화나 병화나 사중병화를 다 같이 용신으로 쓴다. 그래서 지지에 용신이 있기 때문에 어, 지지에 목화운이 올 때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어쨌든 금수가 태왕한 사주고 잔병이 많았고, 잔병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이 사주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목이죠. 목에 관련돼 있는 그런 질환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목이다라고 하면은 어, 목은 그러니까 뭐 손발, 그러니까 목, 목도 되죠. 목, 인후, 두통, 머리 뭐 이런 쪽도 해당이 되죠. 그리고 또 내부 장기에서는 간, 담 뭐 이런 쪽으로도 해당이 되죠. 하지만은 그러니까 밖으로 보여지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쨌든 뭐 신경질환 이런 것도 있죠. 근데 신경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 때에는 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어, 잔병이 많았다라고 하니 어, 해자축월에 이제 극각은 축이잖아요. 그죠? 해자축월에 극각은 축이다. 그래서 축, 그러니까 극각이 있는데, 극각살이 있는데, 이 축 중에 있는, 그러니까 신금이 천간으로 발동할 때 신금이 금극목을 하죠. 이럴 때에는 그러니까 신경도 많이 예민해지고 어, 팔다리에 뭐 신경성 질환이나 이런 마비 증상이 좀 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사주가 되겠고요. 또한 폐인이 되었다라는 그런 부분은, 폐인은 뭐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폐인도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폐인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돈이 없다라고 하면은 경금 입장에서는 재성이 이렇게 쭉 보니까 여기 천간에 있는 이 을목 정재밖에 없죠. 이 을목이, 을목이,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는 관점에서 경자, 공망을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그래서 경자, 신축, 임인, 계묘가 끝이죠. 그죠? 계묘가 끝이고 그 다음에 진사가 공망이 되죠. 그래서 경자일주는 여기 천간, 을사가 공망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천간, 음, 그러니까 연주가 공망이 되죠. 재성이 공망이다. 공망되는 부분이 있고 이 을목이 재성이 공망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 돈과 관련돼서는 그러니까 조상복이 좀 없다. 그리고 이 사람이 운을 봤을 때에는 역행을 하죠. 그죠? 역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대운을 한번 이렇게 써보면은 어, 기축 전에는 무자죠. 무자, 그 다음에 정해, 병술, 그 다음에 을유, 갑신 이렇게 오죠. 뭐 대운수를 그냥 오를 오로 잡아도 음, 보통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문제가 언제 많이 생기느냐, 이 삼십오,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오로 잡았을 때 삼십 대, 사십 대에 재성이 절지로 오잖아요. 을유절, 갑신절 이렇게 오죠. 그러면은 이 재성 자체가 이 겁재와 같이 오기 때문에 이때 이제 그 손재가 좀 크게 와요. 그래서 삼, 사십 대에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대운에서도 그러니까 을유대운이면은 사유축의 금금목으로 재성이 완전히 날아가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기죠. 그죠? 어, 그런 부분이 있고 어쨌든 그러니까 삼, 사십 대에 재성이 좀 많이 약해진다. 또한 이 사람이 이 정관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상관, 경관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상관, 경관이다라고 하면은 좀 불법, 위법한 일들이 그러니까 생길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좀 다분한 그런 사주가 돼요. 그래서 어쨌든 내 이런 그 상관적인 기질로 인해서 그런 좀 위법한 일도 좀 저지르고, 그리고 또 재성, 그러니까 상, 돈을 좀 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돈이 좀 생각만큼 그렇게 운에서 내게 그러니까 잘 오는 그런 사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인생이 좀 폐인이 된 그런 사주가 되었고요. 자, 다음 사주를 보게 되면은 어, 기사생, 정축월, 경자일주, 갑신시가 되고 이 쌍둥이 사주예요. 그래서 형은 갑신시고 동생은 을유시인데요. 그래서 어, 형은 거인이 되었고 동생은 그냥 생원이 되었다라는 그 차이는 이 시에 있는 갑목과 을목의 그런 좀 차이라고 볼 수 있수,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격, 벽갑 인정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어, 어, 사주의 그런 크기가 좀 달라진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계축생, 을축월, 경진일주, 무인시가 되죠. 그래서 경진일주의 무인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내가 신강하잖아요. 그래서 갑목, 병화, 병화를 용신으로 쓴다라는 그런 사주가 되었고요. 다음 사주는 신미생, 어, 신미생, 신축월, 경진일주, 정축시죠. 그러면은 이 사주 역시 어, 축월의 경금 차갑기 때문에 정화를 용신으로 쓴다. 용신이 정축 묘지 백호, 정축 계축 백호죠. 그러니까 묘지 백호에 있기 때문에 용신은 좀 약하다. 하지만은 이 미토, 미중에 있는 정화, 천간으로 정화가 그래도 좋은 역할을 해준다. 이 사주 계유생, 을축월, 어, 경인일주, 병자시가 되죠. 그래서 어쨌든 이 사주도 내 일지에서 떠있는 이 병화가 용신이다. 그러면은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내 일지 가정궁에서 병화가 떴기 때문에 이 사주는 그러니까 배우자 복이 있는 사주예요. 내 자리에서 떠 있는 이 병화가 용신이 될 경우에는 관성이 관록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편관이다라고 하니 어, 편관적인 그런 그 뭐 직책이나 그런 업을 할 수가 있죠. 업을 할 수 있고 또한 어, 그러니까 경인의 경인의 병화가 떴기 때문에 어쨌든 남자 사자, 사주도 그렇고 여자 사주도 그러니까 배우자 그 헌출한, 그러니까 좀 현명하고 똑똑한 배우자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 사주는 신사생 신축월 경신일주 신사시가 되죠. 그러면 이 사주를 쭉 보면은 어쨌든 사축으로 묶이고 사신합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주를 종엽격으로 보았죠. 그러면은 종엽격 같은 경우는 금으로 보기 때문에 운에서는 토, 금 이렇게 수운만 반겨요. 그래서 토금 수운이 아닌 다른 운에는 그러니까 고통을 겪는데요. 운이 안 좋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서부군에 발전한다. 그래서 토금수 대운으로 갈 때 좀 발전하고 을미대운 을묘 기묘년에 암살당했다라고 하면은 이 을미대운이 뭐예요? 어, 없는 오행, 없는 오행 고장운이에요. 없는 오행 고장운. 그래서 목이 없는데 목에 고장운이 왔어요. 그리고 목에 고장운이 왔는데 어쨌든 또 재성도 천간으로 떴죠. 이 대운에서는 예정하기 때문에 대운에서 뜬 이 을이 지지로는 내리면은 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묘년에 문제가 생기는데 암살당하는 시점을 또 월운에서 찾아보면은 신월이나 빠르면 신월, 늦으면 유월 정도 될 것 같다. 사유축에 금금목을 제대로 해버리는, 암살을 당하지 않더라도 이 시기에는 건강면에서 문제는 꼭 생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뭐 사업적으로든 어쨌든 금전적인 손해가 크게 오던가 내가 죽지 않던가 아니면은 이 사람이 남자다라고 하면은 배우자와의 그런 이별이나 사별 이런 것들이 좀 암시가 되어 있죠. 자, 마지막으로 음, 경진생 기축월 경술일주 계미시죠. 그러면은 이 사주는 어쨌든 술중에 있는 정화, 미중에 있는 정화를 용신으로 잡는다. 그래서 축월의 경금은 병정화의 천간으로 음, 갑목이 뜰 때 벽갑 인정해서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경금 용신법 축월까지 이렇게 좀 알아보았고요. 어, 다음 이천이십일 년에는 신금 용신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니까 신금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신금은 예쁘죠. 그러니까 뭐 일간 자체가 뭐 남녀 불문하고 신금 일날에 신금일주에 태어난 분들이 그러니까 예쁜 분들이 많고, 그리고 또 가진 거가 좀 많게 좀 태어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신금을 또 보석이라고도 하고 귀금속이라고도 하고, 뭐 신금의 물상은 뭐 장신구도 되고 악세, 악세사리도 되고, 보통 이제 경금은 원석이지만 신금은 가공한 금이잖아요. 그래서 가공을 해 놓은 그런 상태가 되고, 요즘 같은 경우는 신금을 또 반도체, 그러니까 귀금속의 그런 그 되게 그 그런 그러니까 비싼 값어치 나가는 그런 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나 중금속이 아니라 아, 경금속에 해당이 되고, 뭐 첨단 장비, 의료 장비, 뭐 침, 엑스레이 뭐 이런 것들 모두 어, 신금의 좀 물상이 되죠. 그래서 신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성격이 세련돼 있고 깔끔하다, 뭐 섬세하다, 뭐 정확하다, 날카롭다, 예리하다, 야무지다 라고 좀 좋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게 좀 지나치면은 음, 좀 그렇겠지만 어쨌든 타고난 기질은 좀 그렇다. 그래서 이 신금의 진수, 진신은 임수잖아요. 그래서 도세주옥, 신금을 깨끗하게 물로 씻어주어야 이 보석이 깨끗하게 어, 드러나고, 그리고 병화로서, 병화가 뭐예요? 빛으로서 조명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저 보석을 보다 반짝반짝 빛나게 병화로서 이렇게 딱 비춰줘야 그 임수 병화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딜 가나 이렇게 눈이 부신 그런 사람이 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디 가나 좀, 어, 눈에 띄는 그런 수려함을 가진 사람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신금이 뭐 잠깐 보면은 불에 들어갔다가 나온 유연하고 연약하고 부드러운 금이다. 따라서 더우면 서늘하고 추우면 따뜻함을 좋아한다. 금수가 청하면 길하죠. 금수, 금백수청이다. 춘하추동의 신금은 임수가 진신이다. 신금 옆에는 임수가 있어야 되고요. 신금은 비겁이 돋고 토는 천간에 뜨면은 안 좋아요. 지지에 있어야 좋다. 암장되어 있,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무토가 천간으로 뜨면은 매금돼요. 그러니까 매금, 그러니까 보석이 땅에 묻힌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한 매금되면은 존재감이 좀 떨어지죠. 광채도 없어지고, 기토는 매금은 안 시키더라도 그러니까 보석에 흙이 묻는다. 그래서 보석을 더럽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신금용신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경금용신법 축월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고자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이루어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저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